안녕하세요. 저는 엄마와 살고 있는 30대 초반의 여성입니다. 50대 후반의 초등학교 선생님이신 엄마는 바른 생활을 하시는 분입니다. 학교에서 집, 학교에서 집. 그런데 언젠가부터 엄마가 밤마다 몰래 집을 나가는 것이었습니다. 엄마, 어디가? 엄마는 현관문을 열다 말고 놀라 저를 바라봤습니다. 아니, 명숙이가 계속 아파갖고 걔가 이혼하고 힘든가 봐. 그래? 얼른 다녀올게. 엄마, 남자 생긴 건 아니지? 무슨 소리야. 네 엄마 인생에 다시는 남자 없어. 아빠의 외도로 이혼한 엄마는 본인 인생에 더 이상 남자는 없다고 하셨습니다. 주변에서 재혼하라고 남자 소개도 많이 들어왔었는데 엄마는 저를 키우는 것에만 집중한다고 하셨어요. 그런데 엄마는 하루가 다르게 예뻐지고 있었습니다. 맨날 단정한 옷만 입더니 여성스러운 원피스를 입기 시작했고 미용실에서 예쁜 파마도 하더니 짠순이 중 짠순이가 피부과도 다니기 시작하더군요. 아무래도 이상했습니다. 그래서 엄마를 미행했어요. 엄마의 차는 제가 알지 못하는 동네로 들어가더군요. 허름한 어느 빌라 앞에 차를 세우더니 빌라 안으로 들어가 버렸습니다. 제가 전화를 하자 엄마는 전화를 받지 않았어요. 1시간, 2시간, 3시간, 4시간. 엄마는 새벽 4시가 되어서야 빌라에서 나왔습니다. 차에서 내려 엄마 앞에 섰습니다. 엄마는 저승사자를 본 듯 놀라더군요. 누구 집이야? 그때 빌라 건물에서 어떤 남자가 나오더군요. 그 남자는 제 아빠였습니다. 25년 동안 연락이 없던 제 아빠 말입니다. 아빠라는 사람도 그제야 저를 바라봤습니다. 혜민아. 저는 도망치듯 그곳에서 벗어났습니다. 집에서 다시 만난 엄마는 혜민아, 그러니까 말이야. 언제부터야? 그러니까 혜민아, 그게 말 돌리지 말고 언제부터냐고. 6개월 전에 네 아빠한테 연락이 왔어. 그러니까 6개월 전부터 두 사람이 연애를 했다? 엄마, 아빠 외도해서 이혼한 거였잖아. 25년 전 일이야. 네 아빠 사람 됐더라. 얼마나 멋있어졌는지 말도 마. 그러니까 외도한 아빠를 용서했다?
25년 전 일이라니까? 너 애기였을 때? 그러면 그때 용서했어야지. 나 아빠 없이 크게 해놓고 지금 와서 두 사람이 만난다고? 혜민아, 네 아빠도 너무 미안해하고 있어. 네 아빠가 안 그래도 너 보자는 거 내가 계속 타이밍 보고 있었다. 너 상견례 할 때 아빠도 같이 가자. 그리고 너 예식 때 네 아빠 손잡고 들어가고. 25년 동안 남처럼 살다가 갑자기 나타나서 아빠 행세하겠대? 나 아빠 없어. 그리고 시부모님한테는 나 아빠 죽었다고 했어. 그런데 이제 와서 아빠가 살아있다고 하라고? 네 아빠가 왜 죽었어? 아주 건강히 살아있는데 얼마나 건강한지 몰라. 지금껏 제가 알던 엄마는 아니었습니다. 뭐, 둘이 합치기라도 하려고? 혜민이 너 결혼식 올리면 네 아빠가 여기 들어와서 살기로 했다. 한 번 바람 핀 남자가 또 안 피겠어? 엄마 이혼하고 힘들게 산 거 잊었어? 사람은 변해. 너도 청소년 때 맨날 게임만 했잖아. 그런데 이렇게 잘 커서 직장도 다니고 이제 좋은 사람 만나서 결혼도 하잖아. 네 아빠도 그동안 고생 많이 했더라. 사람이 엄청 멋있어졌어. 돈도 많이 벌었대. 두 사람의 연애를 반대했지만 불붙은 사랑은 막을 수 없더군요. 엄마는 반찬을 만들어 아빠에게 갖다 바쳤고 이제는 밥 먹듯 집에 들어오지 않았습니다. 주말마다 아빠와 여행을 가더군요. 마치 엄마를 뺏긴 기분이 들었습니다. 마음이 이상했어요. 그러던 어느 날 집에서 쉬고 있는데 엄마가 아빠를 데리고 왔습니다. 그동안 저는 아빠를 만나지 않고 있었거든요. 혜민아, 그동안 연락하지 못해서 미안하다. 성공해서 너 보려고 열심히 살았어. 너 결혼자금 부족하다며. 이 아빠가 다 해줄게. 결혼자금을 대주겠다니 아빠라는 사람이 다시 보이기는 하더군요. 예비신랑과 신혼집을 구하면서 돈이 절실할 때였습니다. 애비가 이제 와서 염치 없지만 네 결혼식 날 내가 꼭 네 손잡고 입장하고 싶다. 괜찮겠니?
그래, 혜민아. 네 아빠가 너를 그동안 그렇게 생각했대. 대꾸하지 않고 제 방으로 들어가 버렸습니다. 엄마랑 아빠는 둘이 밥을 먹는 듯 했어요. 엄마의 웃음소리가 들렸습니다. 엄마와 아빠가 서로를 향해 달달한 말을 주고받는 것 같기도 했어요. 이상한 소외감이 들었습니다. 엄마가 여자라는 사실이 낯설었어요. 이상하게 눈물이 났습니다. 그날 밤 저는 한참을 울었습니다. 그날 이후 저는 아빠를 엄마의 애인으로 받아들였습니다. 물론 제 아빠로는 받아들여지지 않더군요. 두 사람이 제 앞에서 고기를 먹는데 기분이 묘했습니다. 엄마와 아빠가 서로를 보는데 꿀이 뚝뚝 떨어지더군요. 저랑 예비신랑보다 더 말입니다. 엄마, 잘 부탁해요. 엄마가 화장실 간 사이 아빠에게 말했습니다. 네 엄마는 이제 내가 죽을 때까지 챙긴다. 너는 너 결혼해서 행복하게 살면 돼. 우리 혜민이 아빠 없이 혼자 크느라 고생했다. 갑자기 눈물이 나더군요. 그러나 아빠라는 사람 앞에서 울고 싶지 않아 눈물을 참았습니다. 그렇게 제 결혼은 진행되고 있었고 엄마는 아빠와의 연애에 푹 빠져들고 있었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엄마가 집에 와서 울더군요. 엄마 왜 울어? 혜민아, 미안하다. 네 아빠 거지야. 네 아빠 돈 한 푼도 없대. 갑자기 배신감이 들었습니다. 그러고 보니 저도 아빠라는 사람한테 기대를 했나 봅니다. 괜찮아. 내가 언제 아빠라는 사람 덕 본 적 있어? 나 돈 없어도 잘 살 수 있어. 울지 마, 엄마. 엄마는 계속해서 울었습니다. 울지 말라고. 나 돈 없어도 된다고. 혜민아, 근데 네 아빠한테 여자가 있어. 또 배신감이 들었습니다. 동시에 그러면 그렇지 라는 마음도 들더군요. 그러면 한번 바람핀 남자가 또 안 필 거라고 생각했어? 혜민아, 근데 그 여자가 나보다 더 어리고 더 예뻐.
53밖에 안 먹었대. 예순을 바라보는 여자도 질투를 하더군요. 네 아빠가 날 사랑한다고 했는데 이제는 나만 사랑해준다고 했는데 다 거짓이었어. 엄마 정신 차려. 그깟 남자가 뭐라고 우는 거야. 그 사람은 원래 쓰레기였어. 쓰레기가 재활용이 돼? 너 상준이가 바람피면 그래도 그렇게 말할 거야? 상준이는 그럴 사람 아니야. 그리고 나는 30살이잖아. 엄마는 내년에 60이고. 30살이고 60이고 사랑받고 싶은 마음은 똑같다. 60을 바라보고 있는 나도 사랑받고 싶다고. 엄마의 말에 말문이 막혔습니다. 저 오기 전 소주를 진탕 마셨더군요. 엄마는 아이처럼 울었습니다. 아빠랑 이혼한 후 한 번도 제 앞에서 눈물을 보인 적 없던 엄마였습니다. 그날 그렇게 꺼이꺼이 울었던 엄마는 그 다음날 의연히 다시 출근을 했습니다. 저는 결혼식을 올렸습니다. 아빠 없이 신랑과 동시 입장했어요. 아빠라는 사람은 결혼식 전 저를 찾아와 갑자기 사업에 일이 생겨 결혼 자금을 못 대주겠다고 거짓말을 하더군요. 저는 다시는 저와 제 엄마 앞에 나타나지 말라고 말했습니다. 남편이 생기니 남편 없이 살아온 엄마가 얼마나 고됐을지 이제야 이해가 됩니다. 엄마는 강아지 한 마리를 입양해 키우고 있어요. 다시는 남자를 만나지 않겠다고 하시네요. 그래도 이제는 엄마가 좋은 남자를 만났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제 친부 같은 남자 말고요. 지금까지 제 이야기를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